안녕하세요.
너무 예뻐요.
사실 누군지 아세요?
맞아.
오! 사진
사진 찍어주실 거예요?
네.
와.
여기 가세요.
와, 너무 예뻐요. 와, 왜 이렇게 말라? 와, 와.
근데 괜찮으세요? 일행자분들 너무 부끄러워.
아, 여기 빼고 찍으면 돼요. 아, 언니 너무 예뻐요. 언니 맞아?
저기 일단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식사 맛있게 하세요.
유튜브에 출연하셔도 되나요?
네. 좋은 하루 되세요.
네, 좋은 하루 보내세요.
네.
<laughs> 아, 귀여워. 아, 근데 기분 좋아요. 저렇게 반갑게 맞아주시면 기분 좋죠.
그리고 이게 또 안 잊혀졌다는 증거잖아요.
네, 그쵸. 너무 근데 기분 진짜 좋아요. 약간.
기분도 좋은데 기도 빨리는 이 현상.
네. 너무 좀 생각.
여기 뒤에 소리 지르셨어요.
안녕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근데 기분 진짜 좋다.